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앞굽이 하겠습니다. 앞굽이. 지금 움직이면 안 돼. 하나, 둘, 셋 하면은 앞굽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잘했어요. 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주먹 지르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탈락. <laughs> 시영이도 주먹 지르기 이렇게 해야죠. 응? 시영이 왜? 관장님한테 말씀드려.
뭐, 못 오겠어?
응.
못 오겠어?
<laughs> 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얼굴 막기.
얼굴 막기?
하나, 둘, 셋. 우와. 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몸통 막기. 사모님 생각할 시간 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아쉬워요. 주아 가서 앉고 쓰라도. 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차렷 자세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발차기 준비 자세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발이 뒤로 가야 될까요? 왼발이 뒤로 가야 될까요?
오른발.
우리 지호 탈락이에요. 너무 아쉬워요.
빠른데?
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사모님이 어려운 걸 해야겠다.
안 돼! 안 돼!
나란히 서기. 하나, 둘, 셋. 광호 정답.
나도 이렇게.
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앞굽이. 하나, 둘, 셋. 태권도 꽃이 피었습니다. 모아서기. 하나, 둘, 셋. 피었습니다.